연습문제 구십이 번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자, 일 번 보면 자, 삼의 구 엑스 플러스 구의 마이너스 x, 삼 엑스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이십사. 자, 여기는 자, 뭘 해야 되냐면 자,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를 자, 얘를 t로 치환해서 이제 문제를 풀고 싶은데 문제가 뭐냐면 구의 x 플러스 구의 마이너스 x도 얘도 좀 식변형을 해줘야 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삼의 x의 제곱이 되고 얘는 삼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곱셈의 변형 공식에 의해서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주어진 문제가 이렇게 바뀐다라는 게 문제의 포인트야. 그래서 다시 바꾸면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세 배의 자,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빼기 자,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렇게 풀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얘를 t로 바꿀 건데 그럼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 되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돼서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삼십은 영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삼 티, t가 되고 여기가 삼 되고 여기가 십 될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돼서 자, 삼 티 마이너스 십, t 플러스 삼은 영이 돼서 t가 자, 삼분의 십 또는 t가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했을 때 답이 t가 삼분의 십 마이너스 삼 하면은 틀려. 왜냐하면 t로 치환했기 때문에 항상 뭐가 생겨야 돼? 범위가 생겨야 돼. 그래서 t의 범위를 해야 되는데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니까 얘는 뭐야? 산술기하를 쓴다라는 거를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돼서 삼의 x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야. 따라서 t의 범위가 이보다 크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아니야. 얘가 아니야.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이 삼의 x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가 뭐가 된다? 자, 삼분의 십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삼의 x고 플러스 삼의 x분의 일에 자, 삼분의 십이니까 자, 양변을 x, 삼의 x제곱을 곱하면 얘는 삼의 x의 제곱 될 것이고 얘는 일 될 것이고 얘는 삼분의 십에 곱하기 삼의 x가 되겠지. 자, 그래서 뭘 할 거냐면 또 삼을 곱해줄 거야. 그래서 삼에 삼의 x 제곱 마이너스 십, 자, 삼의 x 플러스 삼은 영 돼서 또 치환을 할 거야. 삼의 x를 요번에는 뭘로 치환할 거냐면 a로 치환할 거야. 그래서 a는 영보다 커서 자, 삼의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되니까 삼 에이 에이 일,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삼 에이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삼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자, a는 뭐? 삼분의 일 또는 a는 뭐? 삼 이렇게 되는데 a가 삼의 x가 삼분의 일이고 삼의 x제곱이 뭐야? 삼이니까 따라서 x는 얼마? 마이너스 일 제곱 또는 x는 얼마? 일 이렇게 돼서 답이 된다.